너 바람 달라고 그러는 거지.
네.
마누라 튀어나와.
야, 저기 바람, 저기 바람. 야, 참.
창국 씨, 참으세요.
응? 예.
마누라가 심모야?
심두임.
심씨야,
심두임?
두임이, 두임이, 심두임이.
응,
이름도 이쁘지?
이뻐. 아유, 이렇게 이쁜 마누라
이름도
예.
웃었어. 이름까지 이쁜.
어디 심씨야? 청송 심씨야?
청송심씨.
아니 그냥 저 심청심씨라는 다 통해.
응, 심청이 심가.
옛날에
이 오빠가 내 이름을 부르더니 깔깔대고 웃는 거야. 그래서 왜 내 이름이 남자 이름이래? 되는 거지. <laughs> 농협에서 만나가지고 홍성노? <laughs>
어이.
웃는 거야.
그럼 오빠네 마누라는 저기 뭐야 남자 이름 같지 않아?
응?
남자 이름?
우리 마누라 이름은 안 물어봐. 우리 마누라는 영어밖에 없어. Second.
Second.
아, 왜 모르는 사람이네. 세컨가 우리나라 말로 뭐 그게?
두 번째 아니야?
두 번째.
그러니까 뭐, 아니 그러니까 한문으로 해봐.
세컨.
그것까지는 몰라요.
한문으로.
한문으로.
아, 세컨가 2인자지. 내가 1인자고. 우리 집이 2인자.
내 그래서
그래서 세컨지. 아, 이름이 2인자라니까.
두 번째.
아, 진짜 2인자인데 2인자를 찾아왔더니 세컨로 나와 있어.
2인자.
그래서
세컨 하니까
집사람이 이름이 그거라고?
아, 그러니까 아니, 마누라의 소리야.
이인자인데
인자, 인자,
그걸 저 해석하는 걸 가지고
영어로 하니까 이제 세컨가 되네.
세컨.
야, 이인자.
이인자로 만들었네.
누구한테는 우리 세컨를 할 때는 오 얘기해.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세컨인가 보다.
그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사상이 이상한 거야.
맞아요.
그렇지. 어유, 야, 야.
나는 진짜로 세컨인데.
교수가 세컨가 말이 되냐고 말이야.
가족에서 퍼스트.
퍼스트.
가족의 퍼스트.
교수가 퍼스트인데.
우리 집 사람을 소개를 이제 이렇게 이제 그 하는데 아, 자기 세컨래.
세컨냐
그래서 뭐 왜 그러냐 했더니 아 이름이 세컨래. 그래서 그 아주 그냥 길이 길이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할 거래. 그랬더니 세컨가 뭔가 했더니 바로 2인자.
말도 잘 만들어.
저기 그 세컨 얘기 그만 얘기하고.
경관이나 그냥
그럼 아들은 서드냐? 아들은 서드.
서드.
3인자야.
이 케이블카 올라가는 데는 이 올라가는 저 지름길이 다 있어 이 밑에도. 아까도 거기 있더니.
아 여기 옛날 저기 뭐야 양씨들이 올라다니려면 길이 있어야지. 뭘 날라다녔냐? 걔네들 다 있지.
그런데 아유.
양덕순이 언니.
근데 저 아래 가서 저 양씨.
아 그러네.
산
여기서 숨어 사는 거야. 산에서.
여기 가서 한번 촌수 따져봐.
그래, 촌수 따져.
옛날 중국성이지 그러니까.
혹시 여기서 글리 갔는지도 모르고.
그렇지, 그런 거지.
거기,
제주로 갔을까? 곰이 됐다 오던데 그 제주에서는.
이거 봐, 이 길 봐, 이거.
곰 세 마리가.
이거 길 있잖아, 이거 봐봐.
저기 마늘
있네, 쭉 있네. 이야.
아까도 거기도 길이 있었어.
그러니까 저는 약간
아주 이렇게 쭉 만들었네.
등산 다니는 사람들.
우리 저기 뭐 장모님이 원가야. 그래 여기 내가 그때 가져와 놀러 가가지고 가서 원가게 출신 아니냐고 그랬더니 모른다.
원가게?
<laughs>
모른다.
근데 저기 충청도 어디야 그쪽 사람이더라고.
옛날에 했던 그러지만 모르는 거야 지금.
양문에는 원주원 씨라 그러더라고. 내 원씨 어디 원씨니까 원주원 씨래. 원주. 본이
산딸밭이 많잖아.
여기 저기
지금 산달밭 사람 살아?
그럼 많이 살아.
근데 그 공원묘지가 많아가지고 나 거의 군주구민학교에서 그 산달밭 사이에 공원묘지가 다 변했더라고.
공원묘지가 많아.
옛날에 새둥지 마트로 돌아다녔더니.
생겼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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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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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구석에 구석에.
이야, 저거 봐라.
저거 봐, 저거.
저 바위 큰일 났다 저거. 저거 떨어질 것 같아.
이게 무슨 바위야?
저 바위.
아,
떨어질 것 같은데 위에는 크고 밑에가 가늘어. 이야. 이게 만들어 놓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그러게요.
저 바위 와 저거 떨어질 것 같아.
나가 자빠질 것 같아.
다 문제야, 문제.
저거 잡아당기면 저거 넘어간다고.
넘어가.
어서 꽃 봐라.
좀 그렇게 그러냐 저거.
야, 저 바위 좀 봐. 또
아니 1년에 한 번씩 여행 다니자고 같이 친구들끼리. 1년에 한 번씩.
다니는
세비를 특별히
가다리는 못
그리고 여행계를 들자.
그렇지.
여행계 들어.
저기 지금 저 바우터를 갈라지는 저 하늘 보이잖아.
그치? 재밌잖아.
여행계를 들면은
보이잖아.
그렇지.
가게 돼.
저 하늘 보이는 저기 바우터.
한 달에 5만 원씩 내면은 여행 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저기 얇은 거야. 저
저기 저 사이.
뒤로 얇은 거라고.
어디 어디
뭐가 있어?
저거 사이 내가 잡아 어휴 저거.
그러게.
저거 이리로 넘어진다고
넘어지면 큰일 나겠네. 소리 크게 지르지 마.
무너지면
말 많이 하지 마.
조용조용해.
그래, 저게
저거 울렸다가 떨어지면
저거 넘어올 것 같은데 뭐.
뭐 이거.
지금 웃면서 했다 너무라진다.
야, 짝 갈라져갖고.
야, 진짜 위험하다.
근데 뭐 워낙에 그렇게 생겼어.
벼락이나 치면 그냥 고장처럼.
저게 넘어갈 것 같아서 벌써 넘어갔지.
앞으로 몇백 년 있어야 돼.
<laughs>
앞으로
우리 죽은 다음에 나머지 없던지 말던지.
지진이 나지 않는 한.
이게 이제 지진 나면 이제 이게 다 와르르 하고.
인생 뭐 별거 없잖아. 아무것도 가진 거 없이 태어나서 가져갈 것도 없이 또 가는 건데, 이렇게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즐기는 것도 상당한 행운이고 기적이야 이게.
이거는 일부러 돌멩이가 싼 거 같아. 그래, 우리가 언제 이렇게 만나봐.
그러니까 이 소중한 거를 인연을 우리가 또 한 번 만들고 또 한 번 만들고 이런 게
아유, 요거 좀 봐. 이거 저거 돌멩이 싸는 거 같아.
여기가 얘기해 들어봐.
좋아.
여기가 옛날 태초 때에 그 돌도를 보면은 여기가 바다였기 때문에 이놈이 이제 융기가 지진이 일어나고 막 융기 돼가지고 솟아가지고 여기가 이제 육지로 변해가지고 산이 되고.
이렇게 높은 데가
바위돌의 층이 이 수평으로 되어 있거든.
아,
예, 저게 그냥 생긴 게 아니라 떠내려와 가지고 층층층층 이루어져 가지고 생긴 굳어진.
그러니 매동 방면 된 거지.
그러니까 수조 왔는데.
매동 방면 된 거지. 그렇겠지.
<laughs> 지구에서
물이 다 깎인 거니까. 옛날 그러니까 저기 뭐야 공룡 시대 때 얘기 이거 그렇게 생긴 거 아니야?
공룡 시대 이전이지.
이전 시대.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우리 여기 양문 같은 데 돌산 같은 데는 한 통으로 이어진 거거든.
그럼.
저건 조각조각 된 거야. 저거는 그냥 묘지 저기 된 게 아니야.
돌도 못 써 이대로는.
물로 깎인 거야 다들.
부분적으로.
아니 아니야.
거기
처음에 한 군데로 됐어.
아니야.
여기가 바닥이니까 바닥이 전부 떠내려오면서 착 이루어지고 떠내려오면서 층이 이루어진 거거든.
거기 수돌이야.
어우, 세상에.
네, 그런데 이제 융기가 되다 보니까는 이제 이렇게 갈라진 거지. 그런 거야.
역시 하여튼 교수님이 계시다 보니까 이게 지질학적으로도 아 이게 아주 분석을
아니. 내가 밥 먹고 사는 게 뭐냐면 흙에 대해서 밥 먹고 살아.
어머나 세상에. 맞아요. 흙에 살리라.
구조.
흙에 살리라.
흙이야.
완전 나는 흙이다 이거야.
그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지질이라고 얘기해.
지질학자야. 지질학자.
토질.
자, 그러니까 오늘 장가계, 양가계, 원가계를 교수님을 모시고 가는 거야.
장가계, 원가계, 양가계.
이거를 우리가 100% 활용해서
여기 바다
저 사람들 저기 올라갔네 저거 봐.
어디?
저 걸어다니잖아 저거.
어디?
어디 사람?
아, 이게 일리에서 올라간 길이야. 어디 길 있잖아.
아, 여기?
그러니까 양씨들이 여기 산다.
여기 산에 살아.
여기 양씨들이 사는 집이야. 양씨.
저기 있네.
그러니까 여기
이게 양씨가 사는 저 기와집에 옛날에.
저기.
덕순이 언니 저기 가서 저 밥 한 그릇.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까 거기서 올라오는 거야.
할머니 그러고 밥 한 그릇.
그래 옛날에 저 덕순네 집 아니야?
옛날에.
옛날 기와집. 아, 저기 절 아니에요?
야, 이게 바위 좀 봐 이거.
하여튼 뭐 절도 되고.
이거 조각 떨어지겠어 이거.
그렇지.
말이 어머나 야
떨어져 언젠가는.
떨어지지.
여기도 저 바위가 인사하는 것 같아.
아 진짜 그러네.
조금 기울어졌어.
고개가 기울어졌어.
저쪽으로.
거기다도 소나무가 있어가지고 또 멋있네.
그건 저거는
뭐 살고 있는 거 보면 희한해.
얼마 안 가면 저거 넘어갈 것 같은데.
아, 우리
아니 그거 넘어지도록만 살아.
그래도 저게 수백 년은 가야 돼.
그러니까 그거 넘어지도록만 살으라고.
아슬아슬한 것 같아도 저기 오래 가는 거야. 이렇게 넘어갈 일이 없거든.
또 사패산에 저기 뭐야 그저 도봉산 올라가는데 사패산이라고 해서 우이동에서
알아.
바위를 갖다가.
거기 그
어떻게 저렇게 올라가 있냐고 저게.
올라가는데 바위가 그 옛날에 그 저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대로 이렇게
의정부 초등학교 뭐 저 수유 초등학교 삼양 초등학교 이런 데서 소풍 왔던 데가 근데 그 마당 바위라는 데가 있었는데
아니, 거기다가 좀 올려놓은 것 같아.
그 인도에 바위가 떠가지고
그 바위가 상당히 큰 게 있었어. 근데 그 어느 날.